오늘은 친구들이 주문 예약한 집에서 소 불고기랑 먹을 계획입니다. 엄마랑 같이 밥 먹을 땐 매일 청국장이나 김치찌개, 된장국이 주로 메뉴였는데 오늘은 어머니도 고기가 땡기시답니다. 친구가 사는 서귀포 근처까지 1시간 정도 운전해서 도착한 곳이 바로 착한 소고기집입니다. 착한 사람들만 이 맛을 볼 수 있다는 집이래요. 일단 손님이 많아서 밖에서 대기했다 들어오는 것이 순서였던 것 같습니다. 나는 엄마가 드시거나 보신 것을 다 기록하며 영상에 담다 보니 어머니가 소 육회를, 그것도 날고기를 생것으로 드시는 걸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북에서 교육받던 숙량이들이 먹는 날고기, 그것도 바로 우리 시어머니가 내 옆에서 드시는 걸 보고 너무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 접시도 냠냠 하시다 하시면서 반 접시를 더 시켜서 그 자리에서 다 요절을 내셨어요. 제주도 여행 중에 제일 맛있게 드시는 것이 바로 이 소고기 육회였던 것 같습니다. 북에서 날고기를 먹는 짐승은 숙량이 미제라고 배워져서 북에서는 날고기를 먹는 방법도 모르고 소고기 역시 먹으면 죽는 줄 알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어머니가 아주 맛있게 드시니 엄마 보고 숙량이들이 먹는 날고기를 어찌 그리 맛있게 드시냐고 농담 절반 했더니 어머니는 말 시키지 말라라고 하시며 잘도 드십니다.
소고기 육회를 배불리 드시더니 냉면 반사발도 드셨어요. 우리 엄마는 고기 육식도 잘 안 하시고 밥도 소식하시며 오직 채소를 위주로 드시는 분인데 오늘 정말 제가 평상시 봐오던 엄마 모습이 좀 낯설어집니다. 식사량이 갑자기 많아지면 아프실까봐 걱정이고 또 외지에 나와서 아프시면 제일 큰 걱정거리가 바로 어머니 건강 문제거든요. 엄마가 잘 드시니 좋긴 좋은데 아프지 않게 드셨으면 좋겠어요. 쓸데없는 걱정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저것이 한라산이오라.
다음 날 아침, 비가 내리다 말다를 반복하더니 갑자기 하늘이 맑아져서 제주도 번터백인 영실 언니네 집으로 향해 갑니다. 어제 저녁에는 소불고기를 대접해 주시고 오늘은 제주도에 오면 반드시 맛을 봐야 하는 보말죽이랑 뿔소라국이랑 대접해 주신다고 영실 언니네 집으로 가는 중에 도로 옆에 또 키가 높은 나무에 귤인지 감인지 주렁주렁 달린 걸 보신 우리 어머니가 차를 또 급히 세우라 하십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는 차창문을 열고 이렇게 또 엄마 눈에 비껴온 감나무를 구경하고 있어요. 드라이브 중에도 차를 세우라 하면 세워서 엄마가 찍으라 하면 그림 같은 풍경들을 사진에 담아서 또 추억거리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영실 언니네 집에 들어서자마자 엄마 눈에 들어온 밀감나무.
내 가방에 쏙, 내 가방에 쏙.
나무에 달린 밀감들을 신기하게 올려다 보시는 걸 본 영실 언니 단감을 따주십니다.
알도 좋네.
어머니 드시라고 제일 크고 맛있게 생긴 것을 골라 따주시니 어머니는 또 집에 있는 손주들이 생각이 나서 가방에 넣으셔요. 대신 내가 엄마 건 다 챙기고 있습니다. 언니랑 또 이제 보말죽을 먹으러 바닷가 옆으로 가야 하는데 비는 올까 말까 심술 부리는 중이랍니다.
구화가.
무화과는 저기 들어오는 데 있고.
이 노란 열매 요만큼한 거야.
세상에. 이게 바로 뭐라고요? 이게 뭐라?
단감이라고 하옵니다.
요거 좀 따다고 따다고
따다고 따다고 따다고. 따봐봐.
내가 저걸 못 먹으면 오늘 죽을 것 같구나. <laughs> 자, 그래 우리 형님 손이 제일 졌어. 우리 형님 손. 오, 물 떨어진다.
영실 언니네 텃밭부터 디우란까지 한참을 구경하며 밀감도 따고 이제는 앞마당에 달린 호박도 하나 얻어가려고요. 숙소에 가면 끓여 먹는 도구들이 다 되어 있으니까 내일 아침에는 호박장을 끓여서 어머니께 드리려고 합니다. 친구가 맛있게 생긴 애호박을 골라서 따옵니다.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에 올 때 가져온 메주 된장도 있으니 고추 넣고 보글보글 끓여서 엄마랑 먹어야지 라고 생각했던 그 호박. 그런데 제주도에 와서 여기저기서 식사 초대를 해주시는 바람에 이 호박은 끝내 먹지 못하고 펜션 사장님께 드리고 왔어요.
엄마 어디 왔어요? 오늘 제주도 오늘 뭘 드시러 왔어요?
조개구이, 칼국수, 회 먹으러 왔습니다.
회 네.
간다 간다 하면서 이제야 도착한 서귀포의 뿔난소라 식당.
이것도 이뻐요. 대단하다.
우리 어머니는 아마도 오늘의 음식들이 생애 처음 맛보시는 맛일 겁니다.
어디 봐. 자기 그 껍질을 찍어. 나는 알을 빼서 굽는 줄 알았네. 이게 찐 거예요? 구운 거예요. 구운 거.
기다리던 뿔난소라가 납치셨어요.
와.
조개 공예로만 보던 그 뿔난소라를 나도 오늘 처음 맛봅니다.
뭐가 뜨거워?
이 뿔난소라가 왜 뿔이 났을까요? 맛을 보면 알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 뿔난소라 맛 한번 보겠습니다.
이 소라.
빨리 드셔요. 그렇게 해.
그렇게 빼.
아, 봐봐요.
제주에서 나서 자라신 영실 언니가 뿔난소라 먹는 방법을 자세히 설명해 주십니다.
그거 먹으면 껍데기째 막 먹는 걸 먹어야 돼.
오븐에 구웠는지 뜨거워서 실장갑을 꼭 끼고 드셔야 한대요. 바다 향을 품은 뿔난소라 향이 벌써 코와 눈과 입을 자극합니다. 우리 어머니 달팽이 모양의 껍질을 또 가방에 넣으셔요. 그 보물 가방에는 밀감도 들어있고 이제는 조개 껍질도 보관됩니다.
안 먹는 거예요, 그 똥은?
너무 이뻐서 집에 가셔서 단추를 만들어 보신대요.
응.
이렇게 써서 먹습니다. 맛있습니까? 무슨 맛입니까?
소라 맛입니다.
아직 넘어가야 맛을 알지.
<laughs> 아직 안 넘어갔어. <laughs> 제주도 맛입니다. 이야, 맛있어, 엄마? 맛있으면 되는 거야.
맛있습니다.
아우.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드세요.
한번 먹어봐. 초장 찍어서 먹어봐.
어? 나 준 거요?
어.
나는 마지막에 먹을 거야. 나는 형님하고 밥 먹으면 안 먹어도 배불러.
왜?
형님이 좋으니까. 우리 형님 아까.
팬으로 만나서 지금까지 나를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제주의 영실 언니. 우리 어머니에게 두식이 좋게 하나하나 손질해서 엄마 앞에 놔주시는 모습이 너무 고마웠고 감사했습니다.
<laughs> 영어만 안 해, 너는 제주도 오더니. <laughs>
하나 까볼까? 네, 한번 까보세요. 우리 이게 소라를 먹습니다. 소라.
아니?
아유, 아유, 얘는 안 나오려고
어떻게 까요, 이걸?
이걸 집어넣으면 나오는데?
한다.
소라 까는 걸 처음 본 우리 친구도 우리 엄마도 소라 까기에 도전해 봅니다.
못 까지, 엄마. 그거 봐. 그래, 제주도 사람들이 있어야지 깐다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은 못 깐다.
아이쿠, 우리 엄마 소라 까기는 꽝입니다.
아까, 뜨, 아 뜨, 아 뜨, 아 뜨.
젓가락이 소라 껍질을 뚫고 나와버렸어요.
엄마 뜨거워? 다치마. 엄마 깐 거 드셔요. 엄마 이거 깐 거 드셔요.
아이고, 어머니 어머니, 그냥 우리 영실 언니가 까주시는 거 드셔봅시다.
요거 드셔요. 나도 하나 먹어보자. <laughs>
응, 하나만.
하나만 넣고. 어휴.
맞구멍 낸다.
<laughs> 껍질까지 들이 깠어.
맞구멍 냈다.
사고 났네, 사고 내야.
막구멍 났어.
사고 났어. 아니, 못 가, 못 가.
아유, 엄마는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까달라 그러셔. 형님 보고. 못 깠어.
안 돼, 안 돼, 안 돼.
불합격, 불합격.
아뜨!
아우, 잠깐만, 희수야, 잠깐만.
칼국수요? 아, 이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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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이제 성게 미역국이 나왔습니다.
성게미역.
엄마의 반응이 궁금합니다.
자, 엄마는 들어서
우리 엄마는 시골에서 미역국은 많이 끓여 드셨지만 성게 미역국은 처음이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집의 기본 메뉴인 보말죽이 등장했습니다.
야, 이게 보말국? 칼국수. 보말 칼국수.
아, 이 맛이 궁금합니다.
보말이 뭐야?
우선 맛부터 보겠습니다.
성게야?
이거.
보말이,
이게 보말.
이게 저거구나. 해산물이구나.
응.
이게 지금
그럼 이게 떡국이에요?
자, 형님 영어 국자로 떠줘요.
이게 바다에서 잡으면 보말되고 강가에서 잡으면 골뱅이 되고 그러는 거 아니야?
형님 국자로 떠줘요.
맛도 이름도 생소한 보말 칼국수. 뽀얀 국물도 일품이지만 담백하면서도 구수함이 묻어나는 시원함. 중간중간 보말이 씹히는 느낌까지 저절로 감탄 소리가 나오는 칼국수입니다. 입가에 미소를 저절로 불러오게 하는 보말 칼국수는 제주 여행 오신 분들이 꼭 이 맛을 보신다면서 영실 언니가 특별히 맛집 일정에 넣어주신 거예요.
담배 이름 있잖아.
마지막에는 보말 칼국수의 육수가 너무 맛있어서 남기기 아까워 밥까지 푹푹 말아서 다 먹고 나왔답니다.
엄마가 국물 다 들어갔구나. 멀국. <laughs> 멀국 다 가져갔구나.
더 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더 달라고 하면 돼.
나 많아.
자, 엄마 국 드셔봐요. 밥에서. 엄마 밥에서 드셔. 아유, 엄마 오늘이야 진짜 국 좋은 거 다, 어머.
해녀 엄마 사장님이 직접 따오셔서 끓여주시는 성게 미역국.
시원하니 맛있대. <laughs> 맞대요. 시원하니 맛있대요. 야,
신선한 재료를 활용해 수준급의 국을 끓여주신 건데 맛이 없을 리가 없겠죠.
이게 무슨 미역?
성게.
나도 맛을 보니 속은 편안하고 따뜻한 국물이 정말
성게. 성게 미역국.
이게
좋았습니다.
이게 성게인가 봐.
성게라고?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섬 제주도의 바다를 품은 성게 미역국은 그냥 제주의 특유로움이 나의 입안에서 파도처럼 넘실넘실 춤을 춥니다.
연예인이야, 다 알아. 시간당 15만 원이야, 우리 엄마. <laughs> 아, 미쳐.
얼른 밥이나 먹어.
어서 엄마 드셔요. 많이 드셔요. 성게 미역국 맛있죠?
아우, 성김 미역국 진짜.
서귀포의 부해난 설화식당에 가면은 해녀 엄마가 직접 성게랑 따오시어 예쁘신 따님과 함께 식당을 운영하시는 곳입니다. 예쁘신 따님의 손길로 여기저기 앙증맞게 장식도 잘하고 해녀 엄마의 푸짐한 정까지 맛없으라고 빌어도 맛없을 리 없는 곳이라 손님들이 참 많이
바닥 냇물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시더라고요. 정이 넘치는 이곳 식당에서 성게 미역국과 보말 칼국수는 우리 엄마에게 추억의 맛으로 자리를 잡게 해준 아주 고마운 곳입니다.
진짜 맛있네.
천천히 우리 저거야. 금방 먹었으니까.
이젠 집으로 가나 보다 했더니 영실 언니가 손잡아 이끈 곳이 바로 근처에 있는 디저트 팩토리라는 커피숍이었어요. 한국에 와서 커피 이름은 잘 알지만 아직까지 커피는 적응이 안 되어 못 마십니다. 그래도 어머니가 좋아하시고 또 영실 언니가 커피 못 마시는 걸 아시고 블루베리를 사주셨습니다. 눈치 빠르신 우리 엄마 벌써 음료수 값을 내주신다고 이러고 난리하고 있습니다. 영실 언니가 이럴까봐 다 끝내놓은 음료수 값입니다.
잘했습니다. 옳지, 잘했어요.
하려고 그랬는데.
맞아, 커피라도 한 잔 살라고 했는데. 야,
고마워요.
예, 예, 아이고.
아까 일어나는 거 내가 수혜가 다 계산했어 하고 그랬더니 막
계산했다고 그래갖고 또 주저앉았잖아.
깜빡 속았네.
속았지. 아, 우리 엄마는 이렇게 자꾸 뭔가
영실 언니가 어느새 선물도 사들고 오시고 암튼 오늘 저녁까지 구경이 아니라 맛집 투어하는 중입니다.
그냥 열었다 닫았다. 우리 엄마 지갑은. 우리 엄마 돈 많아. 깨랑 심어서 팔아갖고 다 지갑에 넣었어. <laughs> 그리고 제주도 와서 너네 커피 사주는 거야. 알아요, 형님? 형님, 깨 파란 돈으로 형님 지금 커피 사드리는 거야.
<laughs> 아이고, 엄마 수고비를 우리가 또 이게 착취하네.
<laughs>
아니에요. 아이, 그런 말씀. 제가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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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 와서 얼굴 본 것만 해도 감사해요, 우리가.
언제 한번 오세요, 저희 고향에.
예, 갈게요. <laughs> 갈게요.
오세요.
아유, 집도 큰 집 쓰고 살면서.
예, 그렇죠.
우리 엄마 부자 엄마야. 감자랑 심어갖고 다 팔아서 지갑에 다 넣었어, 지금. <laughs> 우리가 감자 심어갖고 내가 다 먹었어.
아이고, 그 감자 판 돈이 얼마예요?
쓴소리 말은 고지 듣지 말고.
<laughs>
나 커피 먹는다는데.
이거 커피.
응, 이거 누구 거예요, 그럼?
엄마 거.
이거 언제 다 먹으라고?
제주도에 사는 동안 다 먹고 가야 돼. <laughs> 엄마 커피 따로, 블루베리 따로. 야, 그 배불러서.
지금 배불러서 이거 많이 먹은 게? 응.
야, 근데 맛있다, 엄마.
이거 가지고 가면 안 되잖아.
가져가면 안 돼. 담아줘, 그러면.
블루베리 나무가 작더라고요.
예.
근데 따면은 또 생겨.
팩토리 사장님께서 서비스로 맛있는 빵도 이렇게 내주셨어요. 어머니를 제주도에 모시고 오신 것을 환영하신다고 하면서 다음번에 오시면은 꼭 맛있는 빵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아무튼 우리가 팩토리에서 디저트를 먹으며 즐기는 동안 그 시간들이 얼마나 따뜻한지를 또 베풀어 주시는 사랑과 배려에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 시간이었음을 다시 한번 느끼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는 드디어 헤어질 시간입니다. 밖으로 나와서 기념사진도 찍고 인사도 나누며 헤어져서 숙소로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팩토리 사장님께서 문 밖에 나오셔서 우리를 선조 바래주고 계셔요. 정말 고마운 분들을 제주도에 와서 또 이렇게 만나고 맛있는 식사도 대접받으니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옳지, 안녕히 계세요.
돌아가는 발걸음도 제주의 맑은 하늘처럼 가볍고 마음은 파도처럼 넘실넘실 웃음꽃이 피어난 시간들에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세요. 네.